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책방 큐티 읽어드립니다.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삼월 십일 목요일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눕니다. 본문 레위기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본문이 길기 때문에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드릴 화목제 규례는 이러하니라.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과자를 그 감사 제물과 함께 드리고 또 유교병을 화목제 감사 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되 그 전체의 예물 중에서 하나씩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에 피를 뿌린 제사장에게로 돌릴지니라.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그러나 그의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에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지 먹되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를지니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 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그 고기가 부정한 물건에 접촉되었으면 먹지 말고 불사를 것이라. 그 고기는 깨끗한 자만 먹을 것이니 만일 몸이 부정한 자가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 곧 사람의 부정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하고 가증한 무슨 물건을 만지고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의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 화목제에 대한 규례 그리고 또 추가된 말씀이 나오는데요. 십이 절에 보시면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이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름이라는 것은 특별히 기쁨을 이 레위기서 특별히 제사에서는 상징을 합니다. 다시 말해 이 하나님께 화목제물을 드릴 때 감사하는 마음 플러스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기름이 있어야 된다고요. 기름이 뭐라고요? 어, 기쁨이다라는 겁니다. 기름 냄새가 나면 너무 향, 향긋하잖아요. 저도 참기름 참 좋아하는데요. 모든 음식에 참기름을 다 넣습니다. 예, 기쁨을 기름을 상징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화목제물도, 여러분, 화목제도 예배잖아요. 제사잖아요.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 뭐가 있어야 된다? 그렇습니다. 감사하는 마음 플러스 기쁨이, 이 기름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 특별히 저와 여러분의 예배 가운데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십사 절도 한번 보세요. 그 전체 예물 중에서 하나씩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러분 거제는 제물을 이렇게 하늘 위로 드는 행동입니다. 제물 있으면 드는 게 거제고요. 제사의 방법이죠. 요제는 이렇게 막 제물을 흔드는 게 요제입니다. 그러니까 어, 제물을 이렇게 하늘 위로 어, 들고요. 십오 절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의 고기는, 이 부분이 화목제의 포인트인데요. 화목제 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날에 그날에 다 먹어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양 한 마리 보통 제가 이제 몽골에 선교 가보니까 잡으니까 한 스무 명, 많게는 서른 명까지 먹게 되고, 소를 잡으면 얼마나 많은 사람이 먹습니까? 백 명 이상은 먹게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 화목제물을 잡아서 이튿날까지 남겨두지 말고 그날에 여러분이 이십 인분, 백 인분을 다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이웃들과 무조건 나눠서 먹어야 됩니다. 다시 화목제물의, 화목제 여러분 포인트는 어, 이웃들과 나누는 것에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 당일 드리는 제사지만 이웃과 나누는 것에 이 화목제에 여러분 이 포인트가 있다고요. 하나님께 이 제사함에 대한 기쁨, 특별히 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그 기쁨을 이웃과 나누는 것에 화목제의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교회에서 결혼식이나 장례식이나 뭐 성도들의 이 돌, 아이의 돌을 맞이했을 때 떡을 돌리잖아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이 화목제의 어, 같은 이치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십팔 절에 보시면 어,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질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다 나누어 어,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화목제에 제정하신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그 원리를 벗어나면, 그 질서를 벗어나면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죄까지 짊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어, 말씀을 어, 마무리하면서요. 여러분, 이 화목제는 감사 그리고 어, 기쁨이 참 포인트인데, 어, 거기 제가 추가로 말씀드리면 화목제는 <clears throat> 현재성이 중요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내일까지 미룰 수 없는 이 기쁨과 감사를 오늘 다 이웃들과 나눠야 하는 것이 화목제의 중요한 내용이다. 그리고 여러분 이십 절, 이십일 절도 마지막에 보시면요, 화목제물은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기쁨과 감사, 감사를 나누는 건데요. 아, 이 부정한 자는 고기를 먹으면 백성 중에서 끊어진대요. 다시 말하면 화목제도 이 하나님께 드리는 이 화목제, 특별, 특별히 제물을 나눌 때도 부정한 사람들은 먹지 못합니다. 부정한 사람들은 이 예식에 참여할 수가 없다. 다시 말하면 경건한 사람들, 거룩한 사람들만이 하나님이 제정하신 이 화목제에 함께 참여할 수 있다. 우리의 삶이 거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기쁜 일이 있습니까? 어, 우리 아이가 기적적으로 대학에 추가로 합격했습니까? 남편의 사업이 갑자기 잘 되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보면 나눌 것들이 참 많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화목제의 정신을 꼭 기억하면서 내가 함께 섬겨야 될, 나누어야 할 하나님의 사람. 저 결국 어떤 분은 이제 미국의 이 딸 집에 출국을 하신다고 저희 전도팀에 어, 목사님 나중에 차 한 잔 전도팀에 사주세요 하면서 어, 저한테 어, 이렇게 화목제식으로 이렇게 어, 예물을 좀 드리고 이제 어, 가시는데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어, 오늘 하루 화목제의 정신을 어, 배웠습니다. 특별히 어, 이웃들과 나누는 것에, 기쁨으로 나누는 것에 의미가 있었고 오늘 나눠야 함을 배웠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되 특별히 거룩함, 하나님 원하시는 거룩함을 추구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